<clears throat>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여기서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 NA라는 말은 A라는 집합 안에 원소의 개수를 말하는 기호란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여기에서 1번 같은 경우는 N의 A 합집합 B예요. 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는 건데, 이게 NA 더하기 NB 빼기 N의 A 교집합 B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NA 이쪽하고요, 그죠? 여기 개수하고 여기 B에만 개수하고 공통인 애들은 두 번씩 들어갔잖아요. 그죠? 두 번씩 들어간 거 빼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번에 N의 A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서 NA 개수만큼 뺀다, 이 뜻이고요. 한번 풀어볼게요. 전체 집합 위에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해서 NA가 5개, NB가 4개래요. 합집합이 8개래요. 5개, 4개 합치면은 9개예요. 맞죠? 근데 합했는데 8개가 됐다는 말은 공통이 1개 있다는 말이에요. 여기 1개 있고, 여기 4개 있고, 여기 3개 있다. 이렇게 되면 됩니다. 되겠죠? 그래서 N의 A 교집합 B는 1개라고 할 수 있죠. 벤다이어그램 그리면 제일 확실합니다. 이 방법보다는 벤다이어그램이 훨씬 좋습니다. NA 6개, NB 3개예요. 합쳤더니 7개예요. 2개 합쳤는데 9개인데 전체가 7개가 되려면 교집합이 2개가 들어가면 됩니다. 4개, 여기가 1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교집합은 N의 A 교집합 B는 2개가 됩니다. 2개, 4개, 6개인데 5개니까 1개가 교집합으로 있고요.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N의 A 교집합 B는 1개라고 할 수 있고요. 3개, 4개, 7개죠. 근데 교집합이 2개래요. 2개고 1개, 2개고 2개. 그래서 A 합집합 B의 개수는 5개가 되겠네요. <clears throat> 보자. 5개, 5개인데 교집합이 5개래요. 그러면 NA가 5개, B도 5개, 맞죠? NB도 5개, 교집합도 5개. 그러면은 전체 다 해봐야 5개밖에 안 나와요. N에 여기 빵빵이니까 A, 아이고, A 합집합 B가 되니까 5개가 됩니다. NA 6개, NB 7개, 교집합이 없대요. 그러면 이게 아예 따로 있다는 거예요. A가 있고 B가 있고 여기 6개, 7개. 그래서 N의 A 합집합 B는 13개가 되겠네요. 되겠죠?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B가 주어진 조건이면 다음을 구하라. N의 합집합의 개수 50개, NA는 30개, NB는 18개예요. 그러면 우리가 봅시다. 두 개 합치니까 48개예요. 맞죠? 근데 NA가 30개, 뭔지는 모르겠어요. 우선 A의 여집합이 30개 빼고니까 50개에서 30개 빼니까 20개까지는 알고 있고요. B의 여집합, B 뺀 나머지니까 18개니까 32개까지는 알고, 나머지는 정확하게 알기는 좀 어렵겠어요. 왜냐면 뭐 그 다른 부분이 없어서요. 여기 전체 집합은 55개, A는 32개, B는 20개, 교집합이 주어졌네요. 여기가 10개고요. 여기가 나머지니까 22개, 여기가 11개가 되겠네요. 그러면 전체 집합 한번 해볼게요. 이거 32개에다가 43개예요. 근데 55개가 돼야 되니까 55 빼기 43개니까 12개가 밖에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A 여집합은 A 뺀 나머지예요. 그래서 23개, 23개예요. 그 다음에 B는 21개 고요. B의 여집합은 21개 뺀 나머지니까 이쪽하고 여기 계산하니까 34개겠네요. 34개. 그 다음에 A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이란 말은 어느 부분이냐면요. 이대로 보기 힘들면 벤다이어그램에서 여집합을 빼내보세요. A 되고 교집합이고 B고요. 여기 여집합이에요. 요거 뺀 나머지예요. 그래서 전체에서 10을 뺀 어느 부분이냐면요. 색칠을 해보면 이 부분, 이 부분, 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거 뺀 나머지예요. 그래서 10 뺀 나머지이기 때문에 45가 되는 거예요. 되겠죠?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N의 A 빼기 B는 차집합을 말해요. 그럼 차집합은 어차피 NA에서 N의 교집합 부분만 빼면 돼요. 여기서 교집합 부분만 착 빼버리면 똑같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N의 A 합집합 B에서 합집합에서 뭐를 N의 여기 합집합에서 B를 다 빼버리면 돼요. B 이렇게 빼도 돼요. 다음. 근데 제일 쉬운 거는 벤다이어그램 그려서 전체적인 관계를 다 적어버리면 어떤 문제가 나와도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어느 부분이든지.
NA 50, NU 전체 집합 55요. NA 30이고 NB 18개 교집합이에요. 그럼 적어볼게요. A가 있고 B가 있고 교집합 8개, 30개니까 22개, 18개니까 10개. 전체 봅시다. 합치니까 30개, 40개밖에 안 나와요. 전체 집합이 50이니까 밖에 10개 있다는 소리죠. 그럼 끝났어요. A에서 B를 뺀 요 부분이니까 여기는 22개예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A 빼기 B로 고칠 수가 있어요. 똑같아요. 요거 교집합과 여집합은. 그래서 이것도 다 똑같아요. 22개. B에서 A 뺀 거예요. 그죠? B에서 A 뺀 거 B 교집합 A 여집합인데 이것도 B 빼기 A 여기에서 요거 빼니까 10이 나오는 거죠. 10. 그 다음에 A, B 빼기 A 이것도 똑같아요. 이것도 고치면은 N의 B 빼기 A와 같습니다. 10입니다. 되겠죠? 다음 전체 집합의 요거 조건에 맞게 또 그려봅시다. A가 있고 B가 있고 전체 집합 U가 있어요. 그러면 55개고 NA가 32개고 한데 교집합이 10개예요. 그럼 여기는 22개고 여기 10개니까 11개가 되죠. 합치니까 32개, 43개예요. 맞죠? 밖에가 12개가 됩니다. 그래서 NA에서 B 빼면 22개, 여기 22개, 여기도 똑같이 22개. B에서 A 빼니까 11개, 이것도 똑같으니까 11개. 되겠어요? 전체 집합 40개, 14개, A, B 3개, 교집합 15개. 그거에 맞게 또 그려봅시다. 합집합이 15개인데 2개 합치니까 17개예요. 그럼 교집합이 2개가 있다는 소리고요. 12개, 여기는 1개가 되네요. 그럼 전체를 보면 여기 A가 있고 B. 합치니까 15개밖에 안 나와요. 그럼 나머지 바깥이 25개가 있다는 거예요. A에서 B 뺀 거 12개고요. 이것도 똑같이 12개고요. B에서 A 뺀 거 1개고요. B에서 A 뺀 거 1개가 됩니다. 또 요거 조건에 맞게 벤다이어그램 그려볼게요. 28개, 36개 하면 50에다가 64개예요. 맞죠? 근데 합집합이 40, 공통 부분이 24개가 있다는 소리예요. 24개니까 여기 4개고요. 여기 12개가 되고. 다 합치니까 36에다가 40이네요. 바깥에 5개가 있네요. A에서 B 뺀 거 요 부분은 4고요. 역시 여기도 4고요. B에서 A 뺀 거 12, 여기도 12가 되겠네요. 되겠죠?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 있어요. 3개짜리 있어요. 이건 조금 어려워 보여요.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으면 여기를 A, 여기 B, 여기 C라고 하고요. 이거 X, Y, Z 하고요. 가운데를 K라고 해볼게요. 되겠어요? 그러면 이 전체의 개수를 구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있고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있고요. K도 있어요. 맞죠? NA 하면 NA를 하고 NB가 있고 NC가 있고 그 다음에 N의 A 교집합 B가 있고 N의 B 교집합 C가 있고 N의 C 교집합 그리고 C 교집합 A가 있고 N의 A 교집합 B 교집합 C가 있어요. 우선 NA 보면은 NA가 A 요쪽을 A, B, C라고 볼게요. A 더하기 X 더하기 Z 플러스 K예요. NB는 B 플러스 XY, X 플러스 Y 더하기 K. C는 C 하고요. YZ, Y 플러스 Z 더하기 K예요. 교집합하면 AB 교집합 X 플러스 K예요. 여기 BC 하면 Y 플러스 K예요. CA 하면 Z 플러스 K고요. 가운데는 K예요. 그러면 NA하고 NA 이거하고 요거하고 요거 세 개를 더했어요. 그 다음에 가운데 걸 뺐어요. 세 개. 얘 빼고 얘 빼고 얘 뺐어요. 그럼 XYZ니까 여기 X, Y, Z 이렇게 빠졌어요. 맞죠? 그 다음에 K, K, K 다 빠졌어요. 그죠? 빼기 하니까. 그럼 남은 거는 A, B, C하고 X, Y, Z밖에 없어요. K가 하나 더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하나 더해서 K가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구하는 거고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벤 다이어그램이 제일 편해요. 집합. 이렇게 하면 굉장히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요. 요거에 맞게 쌤은 항상 그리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이렇게 하고 여기 A고요, 여기 B고요, 여기 C라고 할게요. NA 20개, NB 6개, 12개, 3개, 2개, CA 11개고요. 중간에 2예요. 그래서 교집합이 3개니까 여기 1이라고 놓고요. 교집합이 2개밖에 없으니까 2고요. 11개니까 여기는 9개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요거 두 개 12개예요. 이쪽에 12개니까 여기는 8개가 되고요. 여기 3개밖에 없으니까 여기는 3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C 12개니까 11개가 있으니까 여기 1개가 있어요. 필요한 거는 다 했어요. 그 다음에 더하기 N에 A 교집합 B 교집합 C가 돼서요. 26에다가 여기 26, 12에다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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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더하기 2를 해주면 답은 돼요. 그래서 전체에 다 합친 거 개수죠. 다 합친 거 개수는 이걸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요거 하면 20개, 23개, 24개가 나오겠네요. 24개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요까지 하면 38개 빼기 16개 더하기 2 하면 22개, 24개. 답은 똑같아요. 그쵸? 요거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냥 이걸 하면 그냥 답이 다 보이니까요. 그죠? 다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 A, B, C가 있고요. 교집합 3개의 교집합 1이고요. 여기 4니까 3이고 여기가 BC의 교집합이 3이니까 2개고 여기는 1개니까 9개고요. 17개니까 13개니까 여기 4개고요. 이거 6개니까 빵이고요. 여기 NC니까 12개, 3개가 되겠네요. 그랬을 때 다 합친 거 N의 A 합집합 B 합집합 C를 구하라 그러면 여기 17개에다가 5개 더하면 22개가 답이 되겠네요. 그쵸? 네. 여기도 A, B, C라고 교집합 2니까 2 쓰고요. 여기 2개니까 여기는 빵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2개니까 여기도 빵이고요. 여기 4개니까 2개가 될 거고요. 18개니까 14개가 될 거고, 5개니까 여기 3개가 될 거고, 여기 10개니까 4개니까 6개예요. 이거 다 합하니까 18에다가 9 더하면 N의 A 합집합 B 합집합 C는 18에다가 9니까 27이 되겠네요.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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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A, B, C고요. 여기도 A, B, C고요. 셋의 교집합은 2고요. 여기는 4니까 이쪽이 2고요. 여기 3이니까 여기 1이고요. 여기 CA가 5개니까 3개가 될 거고요. 25개인데 여기가 7개니까 18이 될 거고요. 여기 5개니까 여기 3개가 될 거고, 14개인데 6개니까 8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쪽하고 다 합치면 25 더하기 이거 하면 12, 37이 되겠네요. 되겠죠? N의 A 합, B 합, C는.
봅시다. 가운데를 구하라 그랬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벤 다이어그램으로 NA 22개, NB 10개 이렇게 해서 뭐다. 여기서 5개, 4개, 11개까지 밖에 없어요. 그죠? 그랬는데 요거를 전체는 30개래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요거는 조금 X, 우리가 여기 X라고 놓을게요. 그 다음에 A, B, C, 요거를 벤 다이어그램 그리기가 조금 어렵겠는데, 10개 맞추기가 조금 어렵네요. 그러면 어쩔 수가 없다. 30개에서 30개 빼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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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22 더하기 10 더하기 18, 그 다음에 더하기 교집합 5, 4, 11 하면은 답이 나올 거예요. 요거 하니까 40에다가 50, 요거 하니까 20이거든요. 그러면은 50, 20, 30에서 빼기 50 더하기 0인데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여기 0이라고 놓을게요. 여기 5개고요. 여기 4개고요. 여기 11개. 여기가 16개에다가 6개가 될 거고요. 이쪽이 1개, 이쪽이 15개다 3개. 그럼 이렇게 하면 가능은 하거든요. 지금 문제가 22개, 10개, 18개, 그 다음에 교집합 5개, 이쪽이 4개, 이쪽이 해서 답은 0개가 나오는데 확인 좀 해볼게요. 네, 0개 맞아요. 다음 NA, NB, NC가 있고 합집합이 23개. 여기서 23개에다가 NA 18개, 12개, 13개 에다가 빼기, 더하기 8, 7, 10을 해주면 교집합이 나올 거예요. 30에다가 43, 23 빼기 43 더하기 15, 25가 되니까 20에 25를 하니까 5개가 되겠네요. 그럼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여기가 5개고요. 여기 3개, 여기 2개, 여기 5개 될 거고, 13개니까 15개고요. 이쪽은 10개니까 2개, 이쪽은 11개니까 1개. 가능하거든요. 네, 확인해 볼게요. 네, 맞고요. NA, NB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합치면서 20 빼기 10 더하기 16 더하기 9 더하기 7 더하기 5 더하기 7 계산하면 20 빼기 25, 35 더하기 14, 19가 되네요. 39니까 4가 되거든요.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여기 4고요. 여기 3, 여기 1이고 요거 3이니까 3이 될 거고, 합쳐서 10이 되니까 여기는 0이 될 거고, 여기는 8이 되고, 여기 8이 될 거고요. 여기 8이니까 1 가능합니다. 그래서 답은 맞고요. 그러면 여기는 29 빼기 21 더하기 12 더하기 13 더하기 7 더하기 6 더하기 5 해주면 여기 33, 46, 46이고요. 여기 11에다가 18이 되겠네요. 그러면 47에서 36, 1 나오네요. 그럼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1이고요. 이쪽에서는 6이고 여기는 5고요. 여기는 4가 되고요. 11에서 빼니까 10이 될 거고요. 여기는 10이니까 0이고요. 여기는 9니까 10이니까 3이 되고. 네, 가능하죠? 네, 이렇게 하고.